난 신호 절대 안 지킬 거야.
야, 됐다 진짜로. 사거리 알지? 거기 좌회전해서 내부 타는 거야.
난 사고 내고 장 갈 거야. 돈 내면 말지. 뭐.
30분? 29분? 16km?
이게 왜 17km야?
1분 더 빨리 했는데?
내기 맞지?
여기 맞아?
그치? 아니 어떻게 길러나오는지 난 저 모르겠어 진짜.
이거 5,000cc야 이거는. 저거는요?
난 신호 절대 안 지킬 거야.
그래.
카메라 다 뗄 거야 나. 시작이야 시작 형 시작이야.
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안전운행하세요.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안전운행하세요. 1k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이거 어때? 야, 됐다 진짜로. 야, 뭐 터졌어 이거. 뭐 터졌어.
뭐 터졌어?
어, 터졌어. 시동 안 걸리잖아.
씨발 뭔 줄 알았어 이거?
이거 이따 째.
나갈까?
어, 아니 우리 다 같이.
어?
기다려봐.
나 못 움직이는데 이거?
야, 내 신발이 어디 갔냐?
아니 짤 거면 빨리 째고.
빨리 째.